자, 그래서 빨리 먹어볼게요.
엄마, 이거
초코가 아주
사과 음료수가 진짜 사과 맛이 나요.
이거
초코가 너무 달아요. 하루에 한 가지씩만 먹어요.
음.
다가가 너무 맛있어요.
이건 여기다 놓고요.
다음 걸로 넘어갈게요.
먼저 이거
먼저 이거 먼저 이거
이거는 이거요?
고소한 치즈 맛
알겠어요.
먹겠습니다.
나초 먹어볼게요.
잠깐만요. 이거는 매운 걸 다 못 먹어서요. 이 초코를 먹어볼게요.
음, 이렇게. 음, 나초가 약간 아무 맛도 안 나는 것 같아요.
이거는 원래 초코랑 똑같아요. 이거는 빨리 기다리세요.
저거 저거
이렇게 반을 또 해서 먹어야 돼요. 안 그러면 목에 걸릴 수가 있어요.
음,
이건 여기.
이것도 대박.
알겠어요. 음, 저도 빨리 이 과자 먹어볼게요.
아, 엄마 간다.
음.
엄마도 일어나서 안 돼?
나초가 약간 아무 맛도 안 나는 것 같아가지고 좀 그러네요. 그래도 먹어볼게요. 계속.
이게 치즈거든요. 근데 이 물집을 쭉 빼면 너무 그 물집이 매워요.
아,
이거 제대로 됐어요. 이렇게 세모.
아, 그러니까 우리 둘 나가겠다고 했잖아. 어, 나 안 갈게. 나 안 갈게.
여기 한 개씩 공깃밥이 있으니까 약간 초콜릿 너무 맛있어요.
초콜릿을 먹겠습니다.
이게 다 세모스 줬어요.
아, 누가 해야겠다.
그렇게 되는데 뭐, 넌 마음이 좋겠노? 근데 집안 꼬라지 개, 개똥 하는데
어따
이것도 세모.
오빠 뭐 먹으면 뭐, 뭐
어따
다
먹는다고?
맛있다.
세모네요.
근데 부셔진 것도 있어가지고 이거 좀.
아니야, 괜찮아.
맛있네요.
어, 마음이 안 좋아서 그래. 어머니 그러는데 내가 어떻게 나가. 아, 됐어.
다음 걸로 가볼 거예요.
안 나가도 돼.
이번에는 한라봉으로 넘어갔어요.
근데 너무 초코 좀 안 먹는 거 아니에요?
괜찮아요.
한라봉은 귤이랑 좀 똑같아요.
그럼 저는 이걸 깔끔한 이거 초코송이를 아니 초코송이 먼저 먹을까요? 초코송이를 먹고 있을게요.
꼬성이 나도 먹을 거야.
네. 기다려주세요.
여기는 한라봉은 귤이랑 똑같은데 좀 더 커요.
어, 떨어졌어요.
나도 먹을래.
좀 담아서 드릴게요.
애기들은 잘라서 먹어도 돼요. 알겠죠? 꼭 명심하세요. 링아님 기다리세요.
일단 조금 먹어보세요. 이거 깔끔한 이거 한번 먹어봐요.
야, 지훈이야, 갔다 와.
너무 맛있어요.
싸면은 이렇게 커요.
제발 좀 갔다 와, 그냥.
언니 하나, 이거
나초를
노트는 차고
하나.
먹었더니
갔다 와.
완전 나초와 초코 종이가 합쳐진 맛이에요. 음, 한라봉 진짜 맛있다. 엄청 써요. 한라봉이
아차!
엄청
이 초코랑 이렇게 주황가를 먹으면은 또 끼까끼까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이가 아야야 해요. 알겠죠?
엄청 싸죠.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? 어떤 맛이? 음. 계속 단 것만 먹었더니 엄청
얼른 해야 돼, 언니. 얼른 해야 돼.
있잖아요.
달아요.
여기 이 밑에는 과자예요. 여기 이렇게 모양새를 찍어서 초코 올린 거예요.
얼른 해야 돼. 엄마 이거 계속 찍을 수 없어. 이제 끝내.
이제 끝나볼까요? 제 티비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
안녕. 바이바이.
바이바이.